시즌 초반부터 외국인 선수들이 부상에 허덕이고 있다.
지금 목소리 저희 들어가나요?
지난 시즌 최우수 외국인 선수로 선정된 KCC 에밋은 올 시즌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됐지만 정작 시즌 개막 후에는 부상 여파로 두 경기 출전에 그치고 있다.
아, 목소리 꺼주세요.
결국 KCC는 회복기간 동안 에밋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지난 시즌 삼성에서 활약했던 에릭 와이즈를 대체 선수로 영입. 과연 와이즈가 위기의 KCC를 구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모비스 역시 네이트 밀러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다. 최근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밀러는 결국 빠른 복귀가 어렵다는 진단을 받았고 임시 대체 선수로 지난 시즌 KT에서 뛰었던 마커스 블레이클리를 영입했다. 과연 블레이클리는 창단 첫 개막 4연패의 수렁에 빠져있는 모비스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까?
외국인 선수만 부상에 시달리는 건 아니다. KCC의 하승진이 인대 접합 수술을 받으며 전력에서 이탈했다. 하승진은 앞으로 3, 4개월가량 재활을 하며 시간을 보낼 전망. 에밋과 하승진까지 잃은 KCC의 올 시즌이 유난히 암울해 보인다.
슈퍼루키 최준용이 시즌 초반부터 신인왕을 향해 질주하고 있다. 지난 10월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2순위로 SK 유니폼을 입은 최준용, 그는 왜 이번 드래프트가 황금 드래프트인지 알게 해드리겠다며 당찬 포부를 밝혔었는데 시즌 시작 후 보란듯이 맹활약하며 대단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2m가 넘는 장신의 드리블 기술과 스피드를 모두 보유하고 있어 공수 양면에서 SK의 큰 힘이 되고 있다. 이 기세대로라면 이종현, 강상재 등을 제치고 신인왕을 노려볼 수 있을 전망. 과연 최준용의 상승세는 계속될 수 있을까?
예, 돌아왔습니다. 예, 영상 보셨나요? 예, 이제 오늘 저희가 다룰 한 주간의 이슈, 간략한 이슈 세 가지.
네. 아직 아마 화면이 안 넘어, 이제 넘어왔을걸요?
아, 예, 이제 들어왔나요? 아, 예. 오늘은 여기까지 띄워놓고 말하고 있었는데, 한 주간 이슈 세 가지 정도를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이미지 파일 준비한 걸 보면서, 뭐 이제 짧게나마, 예, 이야기를 한 번에 얘기해보도록 하죠.
짧게 짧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굵직굵직한 것들이죠, 이게.
자, 첫 번째, 외국인 선수 부상 이슈입니다. 이제 KCC 같은 경우는 안드레 에밋의 대체 선수로, 이제 에릭 와이즈를 이제 데려왔고요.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는 네이트 밀러의 이제 임시 대체 선수로 마커스 블레이클리. 뭐 둘 모두 지난 시즌 뛰었던 선수들인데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예, 안드레 에밋 선수가 이제 동환 씨가 아시아 챔피언십이었나요?
먼저 말씀하실래요?
농구대회?
예.
그때부터 보고 와서 물고 빨고 했잖아요, 계속.
<laughs> 아니, 물고 빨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잘한다고 한 거죠.
<laughs> 에밋이 무슨 엄청나다, 엄청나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다쳤어요.
예. 예.
이거 동환 씨가
그러게요. <laughs> 갑자기 왜 시비예요?
<laughs> 아무튼 꼭 잘 되는 꼴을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예.
동환 씨가 <laughs> 생각을 하면은.
아, 그렇죠.
좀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약간 이동환의 저주.
네, 아무튼 근데 약간 안드레 에밋이 진짜 잘하잖아요.
예. 예.
지난 시즌 이미 검증된 선수고 분명 지금 전력에서 하승진 빠졌어도 안드레 에밋만 있었어도 사실은
예. 1, 2승 했을 수 더 했을 수 있죠.
그쵸. 5할 승률을 했다고 봐요, 저는 사실.
예. 예, 반타작은 했다.
솔직히. 네.
그 정도로 에밋의 존재감이 크다.
그쵸. 네.
예. 그리고 모비스는, 그러면 네이트 밀러.
네이트 밀러가 어쨌든 모비스는 네이트 밀러가 차라리 더 맞는 조각이 아닌가 싶어요.
예. 아, 블레이클리보다는, 아,
마커스 브레이클리보다는. 네.
저도 동의를 해요. 왜냐하면은 네이트 밀러 같은 경우는 좀 볼을 들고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드처럼 플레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블레이클리는 좀 더 포워드에 가깝거든요.
예.
오히려 그런 양동근이 빠져 있는 상황에서 밀러가 들어온 아 밀러가 아니라 블레이클리가 들어오면은 오히려 볼은 좀 더 돌기 어렵지 않을까.
예.
함지훈 선수가 좀 더 많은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가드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감이 안 잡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모비스 같은 경우는 블레이클리가 양동근의 공백도 어느 정도 메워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근데 스타일상 그게 힘들다.
그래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스타일상 조금 어렵죠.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고, 지금 스포츠님도 이제 블클이랑 로드가 안 맞을 것 같다.
네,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아, 그런가요? 어떻게 보세요?
근데 뭐 로드랑 잘 맞는 외국인 선수가
예.
네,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없기는 한데, 근데 지금 모비스 빅 맨들이 그렇게 또 많이 풍부한 상태는 아니어서 블레이클리 같은 유닛이 좀 필요하기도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모비스가 사실 뭐 빅 맨진도 그렇고 가드진도 지금 사실상 거의 황폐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모로 힘든 상황인데, 아무튼
가드, 예.
총체적 난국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죠. 네.
아, 총체적 난국.
네.
정말 시즌 전만 해도 이종현 데려오면서 뭐지?
그쵸. 우승 후보를 거론됐었는데 KCC도 마찬가지였죠.
예. 와, 예.
우승 후보 썰이 돌았죠.
와, 양동근 하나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양동근의 가치가 높은 걸 수도 있지만은 모비스도 roster depth 자체가 되게 불안했다.
오히려 김정근 보낸 게 악수가 된 것 같아요.
그 전부터.
실제로 유재학 감독이 자신의 거의 모든 시즌 플랜 중에 대다수가 다 양동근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생각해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전술적인 플랜부터 해서, 아, 자, 일단은 그런 상황인데, 자, 오늘 뭐 병원님, 오늘 오리온스 응원하러 오셨는데, 저희가 그 전에 잠깐 이제 주간 이슈 리뷰하고, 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주시고, 자, 그럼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이제 하승진이 수술을 받습니다. 어떻게 보면 injury prone, 대표적인 injury prone인데, 지금 최근에 1일이죠. 인대 접합 수술을 받으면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를 재활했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시즌 아웃이네요, 거의.
네, 근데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매 시즌 반복이잖아요. 거의 매 시즌 사실 비시즌에는 다음 시즌은 54경기 풀 경기를 다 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렇죠. 예.
그게 목표다. 이런 식으로 항상 말을 하고 시작을 해요.
예. 예. <laughs>
근데 요번에는 좀 빠르네요. 이게 아예 애초에 개막하자마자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예. 그러게요. 참.
애초에 그 전부터 시즌 전부터 나쁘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에 더 악화가 돼서 이렇게 좀 길어지는 결장이 길어지지 않을까.
예. 사실 저는 의문이 드는 게, 뭐, 이제 커뮤니티에서 말이 났지만은, 그럼 진작 수술을 안 받고 왜 이제서야 수술을 받느냐, 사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저도 조금 그건 의문이에요.
이게 타이밍이 좀, 의문이 좀, 예.
아파지니까 또 검사를 했겠죠. 그전에는 좀
아,
악화가
안 아팠는데 이제 아파지니까 검사를 해보니까 아마 인대 접합 수술 말고도 뼈 조각 제거 수술도 있다고 저 기사에서 본 것 같거든요.
그니까, 아, 저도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좀 길어지죠. 발목
그래서 이것저것 다 이렇게 털어보니까 그런 뼈 조각도 있고 뭐 그런.
예. 아니, 한 번에 해보자.
예, 해버리자.
네.
참, 사실 시즌 끝나자마자 그때도 부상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때 좀 제대로 검사해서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예,
사실 주간 이슈 중에 이제 송교창 얘기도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스퍼스님께서 송교창 스탯 많이 오르겠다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예, 스탯은 예,
송교창이 그만큼 또 이제 하승진이 안 나오면 더 많이 뛸 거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특히 또 송교창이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인사이드에서 좀 보조 역할도 더 중요해질 것 같고,
네. 그럼요. 네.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다 할 수 있죠, 송교창 선수는.
예, 아무튼 뭐 KCC도 사실 모비스 못지않은 정말 총체적 난국, 에밋이 빠져있는 상황이니까 한 달 정도는, 예,
네. 에밋이 없으면은 지금 리오라이온스랑
예,
와이즈죠.
와이즈가 해야 되는 건데 리오라이온스 선수도 처음에는 좀 이상하더니 그래도 좀 혼자서 뛸 때는 나름 공격에서는 제 역할을 좀 해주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팀 농구랑은 좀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안 맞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뭐 KCC가 원래 팀 농구하는 <laughs> 스타일 아니,
그렇죠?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와이즈 잘 데려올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왜냐하면은 와이즈가 좀 팀이 안 좋은 상황에서 오히려 더 잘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지난 시즌에,
삼성에서?
지난 시즌 생각해보니까 와이즈가 한 명이 뛸 때거나 라틀리프 빠졌을 때도 잘했었고,
그쵸. 그건 그렇죠.
예,
플레이오프에서 위기 상황에서 되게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나을, KCC 입장에서는 생각을 잘한 걸 수도 있겠다.
근데 사실 와이즈가 지난 시즌에 좀 잘했다고는 볼 수 없죠?
예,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했다고 볼 수 없는데 이상하게 좀 위기나 이런 상황에 좀 어려운 상황에서는 좀
네.
좀 해줬다.
잘, 해주더라고요.
그 부분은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예.
예, 일단은 KCC도 참 암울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슈로 저희가 한번 좀 희망찬 얘기를 해보죠. 지금 이제 이번 시즌 뭐 황금 드래프트라고 불리기도 했었고, 결국 이제 3인방이 데뷔를 했는데, 이종현은 사실 아직 출전하지 못하고 있고, 최준용, 강상재가 뛰고 있는 상황에서 최준용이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어요.
그렇죠.
3경기 평균 9점, 10.3리바운드, 1.7블록슛. 아, 이걸 루키의 스탯이라고는, 예.
거의 이거는 엘리트 big man stat이거든요. 근데 예,
사실 지난 시즌에 신인왕 경쟁했던 선수들, 정성우나 뭐 이런 선수들 스탯을 보다가 지금 최준용의 현재 스탯을 보니까 눈이 정화됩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작년 같았으면, 작년에 지난 시즌에 만약 저랬으면 압도적인 그냥 만장일치 신인상도 나왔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예.
물론 3경기밖에 안 했지만.
뭐 최준용의 시즌 초반 활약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다른 것보다 사실 모두들 그렇겠지만 리바운드 수치가 되게 이게 저는 네, 저도 처음에 잡더니 다음에는 뭐 리바운드 많이 못 잡겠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리바운드를 좀 많이 잡는다는 게 되게 저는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좋잖아요. 말이 됩니까? <laughs> 예. 음.
공격 물론 신인이라서 뭐 자기 마인드 자체가 꾸준히 열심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 다 뛰어 들어갔겠지만 그래도 일단 리바운드에서 큰 도움이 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최부경 선수가 없고 국내 빅 맨이 제대로 된 빅 맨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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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예.
김민수가 센터를 보는 상황이니까.
이제 근데 최준용이 리바운드에서 골 밑에서 저렇게 어쨌든 리바운드가 골 밑의 수치는 전부가 아니지만 그래도 저 수치가 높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골 밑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니까 네, 그래서 최준용 선수가 리바운드를 저렇게 잡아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긍정적이지 않나 SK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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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보면 최준용 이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할 수는 있겠는데 최부경 선수의 그 복귀나
네, 시청자 소통 하겠습니다.
네, 채팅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예, 뭐 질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답변해드립니다. 지금 예, 별 말씀이 없으셔서, 예.
어떻게 보면 연대에 있었을 때 그 파워포워드로 많이 뛰기도 했거든요. 그게 좀 도움이 된 것 같기도 해요.
예.
물론 뭐 굉장히 최준용 선수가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농잘자리라고 해야 될까요?
예. 네.
농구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그런 게 좀 보이네요.
예. 예. 자, 뭐 갑자기 <laughs> 오리온 우승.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시즌 초반에 사실 오늘 중계하는데, 그럼 뭐 좀 관련해서,
예? 아니
재밌는 게 소통 좀 해달라고 한 다음에 <laughs>
예. 예.
다 오리온 우승이
오리온 우승 아닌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이게,
그렇죠?
이거밖에 얘기가 없어요.
답정난가요?
예, 예.
생각해보니까.
아, 이걸 답해달라.
<laughs> 맞습니다. 근데 맞습니다.
근데 오리온이 잘 나가고 있잖아요.
오리온이 그만큼 강력하죠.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개막 3연승이죠. 개막 3연승 중이고, 거의 뭐 여유있게 잡은 경기들이 사실, SK전 빼고는 여유있게 잡았으니까.
그렇죠. 대부분 네, SK전에야 뭐 화이트 선수가 뭐 어마어마하게 꽂더라고요. 제가 경기를 봤는데 그 경기 말고는 진짜 뭐 압도적인 승리였다고 봐도 되죠. KCC전은 조금 마음을 놓은 것 같고.
사실 지금 시즌 초반, 너무 초반이지만은, 지금 현재 경기력만 봤을 때는 오리온이 너무 압도적인 1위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근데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예.
오리온은 초반에 맨날 잘 나갔어요. 지난 시즌에도 그렇고 지지난 시즌에도 그랬어.
예.
근데 문제는 중간에 이제 부상자가 꼭 나와요. 얘네는.
예. 그러면서 중후반에 애매해지면서 막 지난 시즌도 결국 3위로 끝나고.
그걸 잘 봐야 돼. 결국에 그러니까 마지막에 올라오던가 아니면 계속 뭐 그 상태를 유지하던가 보통인데 초반에는 분명 잘하긴 잘해요.
예. 예.
근데 이제 좀 더 봐야겠죠.